예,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한식, 김한식입니다. 예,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제팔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간관계입니다. 자, 여러분, 인간관계가 무엇입니까? 혹시 여러분, 나는 인간관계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아주 가슴이 아팠다. 혹시 그런 분 있나요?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인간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하면 인간관계를 잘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죠? 사자와 소 얘기 있죠. 사자와 소. 그 어떤 얘기입니까? 소와 사자가 둘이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소는 자기가 가장 아끼는 소중한 풀을, 싱싱한 풀을 사자에게 주었고, 사자는 자기가 가장 아끼는 아주 싱싱한 피가 질질 흐르는 고기를 소에게 주었죠. 근데 결국 어땠습니까? 두 사람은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지 못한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그죠? 금성에서 온 여자, 화성에서 온 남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라는 것은 상대를 먼저 인정하는 것이다. 상대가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다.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상대는 저렇게 생각하는, 그럼 저 왜 저 사람이 저렇게 생각하냐? 이렇게 나는 그죠? 약속 시간에 딱 정시에 무조건 딱 정시에 뭐 나는 꼭 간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오 분 늦게 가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 생각이에요. 근데 그러면 오 분 늦게 왔을 때 그래도 그 사람을 인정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것이 원만한 인간관계다. 근데 저는, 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제가 다섯 가지 원칙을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드립니다. 많이 드리는데 <clears throat> 이게, 어, 저는 친구들하고 관계에 있어서 한 가까운 사람 한 이십 명, 한 이십 명의 명단을 작성합니다. 먼저 가까운 사람. 저 멀리 서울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친구들. 그런데 그 친구들이 하루에 이십 일, 이십 명이니까 하루에 한 명씩, 하루에 한 명씩 문자나 카톡 아니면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어, 친구야 잘 지내니? 어, 요즘 어때? 하루에 한 명이니까 이십 명이니까 이십 일을 하루에, 그죠? 이렇게 이십 일을 문자나 카톡을 하든지 전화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한 달에 한 번이잖아요.
그렇죠? 나는 매일, 그죠? 토요일, 일요일 빼고 한 달 내내 이렇게 전화나 카톡 문자를 하지만, 근데 중요한 것은 한 달에 한 번 전화를 해도 일 년이면 열두 번 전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하고 늘 관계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 사람이 친구든 아니면 뭐 지인이든 누구든 간에. 근데 만약에 그런 인간관계를 가지려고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하고 일 년 내내 전화할 일이 없어요. 근데 전화를 하지 않고 연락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혹시 여러분 나중에 한 오 년 만에, 한 십 년 만에 전화 온 사람 주로 어떤 사람이에요? 십 년 만에 전화 온 사람. 어, 어, 야, 친구야, 어, 잘 지내? 하면 뭐예요? 어, 돈 좀 빌려줘. 이런 얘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를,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 항상 그 사람하고 같이 자주 연락하고 내가 관심을 보이고 만났을 때는 그 사람을 이해하고 아까 다름을 이해하고 배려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제팔 주차 삼 분 스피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